안녕하세요, 카즈게임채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서밋 아레나 시즌3 128강 경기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오른쪽 분 로스터가 굉장히 특이해서 이번 영상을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오른쪽 분 로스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리아나, 아이리스 two heal 조합이고요. 란디우스가 없고 에스텔, 스미레, 주구라 3탱 조합입니다. 그리고 안젤리카까지 있어서 일단 시공 완전 올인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시즌3인데 리파니가 있는 게 굉장히 특이했습니다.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시즌3 기준으로 굉장히 평범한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로 이제 광역 날빌러기 때문에 주구라 밴을 거의 항상 하시고요. 선픽은 보통 주구라를 하시고 그 다음에 투탱을 선호하십니다. 이렇게 주구라, 에스텔 이렇게 해서 에스텔의 각성기로 빠르게 이제 기동력을 살려서 이제 광역 콤보를 넣는, 보시면 일단 모든 캐릭터가 다 광역이 있습니다. 에스텔도 봉황열파, 보젤, 렌, 그리고 리파니, 주구라까지. 왼쪽 분 조합 같은 경우에는 유리아 올인 조합인데 보젤과 렌이 있으면 유리아는 사실상 쓰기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첫 번째는 뭐 큰일은 없었고요. 뭐 렌의 감자 던지기가 보젤에 들어간 것 말고는 딱히 없습니다. 이제 렌의 감자가 보젤에게 들어갔습니다. 뭐 이거 말고는 큰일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여기서 기적을 쓰시는데 조금 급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턴에 광역기 콤보를 맞을 가능성이 높은데 일단 기적을 여기서 쓴 게 좀 아쉽고요. 좀 굉장히 란디우스가 앞으로 나왔는데 여기서 일단 리파니의 각성기 이렇게 해서 5명을 뭉치고 폭탄을 심는, 정말 자리를 이렇게 뭉치게 만들어주는, 리파니가 이제 광역 날비를 할 때 이렇게 뭉쳐 놓으면 이 뒤에 오는 광역러들이 이제 모든 5명의 캐릭터에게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게 들어간 것 같고요.
動かないでください ます。外 したら困りますの。
여기서 주구라 각성기가 들어가면서 란디우스의 발을 묶고 광역 데미지가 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보젤의 광역기를 쓰지만 리파니가 정말 겨우 살고요. 기적이 있었다면 그래도 여기서 렌이 이렇게 쳤을 때 조금 힐을 하면서 왼쪽 분이 조금 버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여기서 또 시계가 터졌고요. 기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광역 힐이 안 되다 보니까 광역 콤보를 다 맞고 체력 관리가 안 됩니다. 지금 블랙홀까지 들어가고요. 블랙홀이 일단 침묵이 잘 들어갔고 여기서 또 시계까지 터지고요. 참고로 이 오른쪽 테스타로사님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모든 광역 딜러가 시계 마부를 사용하시고 계십니다.
絶 対に諦めるもんですか。
봉황열파도 일단 이렇게 들어가면서 유리아가 마무리가 됩니다.
거의 모든 캐릭터가 시계가 있기 때문에 광역을 끊임없이 이제 사용하시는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에스텔은 시계가 안 터졌고요. 여기서 보젤이 치지만 여기서 이제 보젤이 행동 종료가 되면 지금 리파니의 이 각성기가 터지면서 보젤이 죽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이 게임을 뒤집는 건 불가능에 <laughs> 가깝습니다. 렌의 광역기가 들어가면서 티아리스와 란디가 죽게 되고요. 그리고 유스케 같은 경우에는 아직 변신도 못한 상태에서 이렇게 광역기 콤보를 맞았고 지금 강화 버프 불가 디버프가 걸렸기 때문에 강해지지도 못해서 주구라도 잡지 못하고요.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굉장히 빠른 템포로 광역기 콤보를 맞고 이제 오른쪽 테스타로사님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경기 픽 밴 영상입니다. 여기서 일단 오른쪽 분은 보제를 빼고 디드리트를 넣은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제 조금 수비적으로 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고요. 여기서 리아나를 빼고 디드리트를 넣은 거는 좀 공격적으로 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리아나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어게인이 있다 보니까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아까 첫 번째 경기와 좀 흡사한 픽 밴을 보여주십니다. 이제 왼쪽 분 테스타로사님 같은 경우에 주구라 에스텔 거의 고정이고요. 그래서 오른쪽 분도 일단 힐러가 일단 티아리스. 근데 오른쪽 분은 이번에 레이첼을 픽하면서 그래서 광역 날빌이 들어왔을 때 어느 정도 좀 대처가 되는 그렇게 조합을 짠 것 같습니다. 리스틸도 일단 좋은 것 같고요. 왜냐하면 광역 날빌이 본인이 가야 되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들어왔을 때 블러드 댄스와 이제 힐 반전이 있는 리스틸이 굉장히 껄끄럽습니다. 일단 첫 번째 턴에는 일단 초절을 쓰면서 아무 일도 없을 것 같았지만 일단 바로 테스타로사님이 일단 에스텔의 각성기를 쓰면서 이동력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여기서 주구라도 일단 초절을 쓰면서 한숨 돌리고요. 그리고 복음을 유스케 해주면서 이제 오른쪽 분 입장, 앱솔린 같은 입장에서는 유스케 캐리를 좀 노리는 그런 거였습니다. 그리고 스미레가 첫 턴에 바로 질주와 봉황의 춤 콤보로 일단 먼저 싸움을 겁니다. 시계가 터졌고요. 여기서 기적을 일단 뺍니다. 이렇게 되면 각 광역기와 기적을 교환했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일단 왼쪽 테스타로스님이 조금 더 기분 좋은 교환입니다. 그리고 리파니 각성기가 들어갔는데 사실상 이게 조금 악수로 작용합니다. 시계는 좋았는데요. 그래서 유스케가 보제를 칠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 줘 버립니다. 이게 조금 운이 없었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되면서 보제를 잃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광역 콤보를 쳐야 되는데 보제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서 조금 이제 여기서는 불리하게 시작을 하게 됩니다.
대처도 굉장히 좋았고요. 일단 레이첼의 광역기 데미지 정말 잘 들어갔습니다.
神崎風神流クジャクの舞。
아까 봉황의 춤은 C가 돌아서 또 썼고요.
これ が魔族の力だよ。
블러드 댄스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이제 리파니가 죽게 됩니다. 그리고 침묵까지 걸렸고요. 봉황의 춤 덕분에 살지만 뭐 저거는 거의 죽은 목숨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보젤이 일단 광역을 또 쳤다면 아마도 이게 굉장히 위협적인 광역 콤보가 됐을 것 같은데 다행스럽게 유스케로 보젤을 먼저 잡으면서 두 번째 경기는 이게 오른쪽 분이 굉장히 유리해지면서 일단 여기서 역전을 하긴 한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사실상 3탱이 있기는 한데 광역러가 다 죽어서 이렇게 테스타로사님이 두 번째 경기는 지게 됩니다. 세 번째 경기도 조금 빠른 템포로 진행이 됩니다. 이제 젤다 밴을 당하고 주구라 밴, 이건 거의 동일하고요, 서로. 여기서 다시 또 에스텔, 이 주구라 에스텔 콤보를 쓰시고 여기서 아이리스를 뽑으십니다. 그리고 유스케, 레이첼, 이제 또 대처를 하기 위해서 힐러와 레이첼을 뽑은 모습이죠. 리파니를 또 드셨고 여기서 루나까지 먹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픽이 젤다인데 사실상 오른쪽 분 조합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일단 젤다로 뭘 하나 잡을 수만 있다면 좋고요. 그래서 그런지 처음에 일단 테스타로사님 왼쪽 분이 일단 수비적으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젤다와 루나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조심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보시면 일단 벽을 이렇게 만드셨어요. 근데 지금 루나의 각성기와 지금 젤다가 이걸 쓴 상태고 지금 자댕까지 받은 상태라서 지금 거리가 어마무시하죠. 바람까지 터진 상태라서 지금 11칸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젤다는. 그래서 두 번째 턴이 됐을 때 일단 유스케가 변신을 하셨고요. 여기서 조금 급한 감은 있지만 일단 리파니를 제거하십니다, 젤다로. 그리고 이 젤다는 살아 돌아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일단 에스텔로 이렇게 치시고요. 그리고 란디우스가 이 젤다를 살리기 위해서 호위를 키러 오지만 여기서 일단 각이 보시면 주구라의 각성기가 잘 들어가는 이런 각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호위도 일단 묶고, 그리고 젤다도 지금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사거리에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분쟁조정자 스미레로 란디우스 평타를 치면서 지금 모든 용병을 잃었습니다. 이게 큽니다. 지금 보시면 스미레의 패시브 덕분에 지금 공격력이 1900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분쟁조정자 덕분에 란디우스가 흑영환을 맞고 죽었고요.
그리고 지금 스미레가 체력이 깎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곧 광역기가 크게 들어갑니다. 레이첼의 광역기 자체는 뭐 좋았지만 큰 데미지는 없었고요. 그래서 봉황의 춤이 3명에게 들어가면서 젤다가 마무리가 됩니다. 시계까지 터졌고요. 젤다로 리파니를 먼저 잡은 판단 자체는 나쁘다고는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일단 테스타로사님 왼쪽 분 대처가 아무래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일단 최대한 유스케를 제거하고 싶어서 친 것 같지만 호위가 되는 상태였고요. 그리고 이제 주구라는 그냥 바다의 소를 키셨고요. 일단 여기서 주구라가 레이첼의 공격을 맞고 죽기는 하지만 이거 덕분에 유스케가 강해져서 유스케가 일단 평타로 이 다음에 이 평타로 레이첼을 마무리하면서 승부가 여기서 난 것 같습니다. 이러면 일단 루나가 아이리스의 힐을 받기에는 너무 멀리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스미레는 죽었지만 봉황의 춤 덕분에 살고요. 그리고 스미레의 원거리 평타로 루나가 죽고 그 다음에 에스텔의 평타로 아이리스가 죽으면서 이번 마지막 경기도 굉장히 빠르게 승부가 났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